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려 함은, 그 찬양하는데 갑자기 영화 타이타닉의 한 장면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 배가 침몰해 가는데 몇몇 악기를 연주하는 분들이 모여서 예, 연주했던 곡이 찬송인지 일반 곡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같은 음률의 예, 곡을 이렇게 촥 찬양하면서 배가 침몰하는 장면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타이타닉은 처음에 출항할 때에 그 어떤 것도 이 배는 침몰시킬 수 없다, 그렇게 공포했던 배인데 허무하게 침몰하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벨사살이라는 왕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바벨론 제국은 참 어마어마한 제국이었습니다. 그 특별히 바벨론의 수도 그 성은 완전히 난공불락, 지형적으로나 또 그 성을 지은 모든 내용을 보면 도저히 누가 가서 그 성을 함락시키리라고는 상상도 못할 그런 어마어마한 성인데 결국 무너지고 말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벨사살이라는 왕이 오랫동안 이 바벨론의 역사 속에 그 이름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성경은 허구다, 역사 속에 바벨론의 왕의 이름이 벨사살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데 성경에 쓴 거는 성경은 가짜다, 이렇게 공격했던 예, 내용이 바로 이 벨사살에 대한 이 다니엘서 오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오십사 년에 영국의 고고학자인 테일러라는 사람이 이 옛 바벨론 지역을 탐사하다가 이 고대 바벨론어로 된 비문을 하나 발견했어요. 근데 그 비문의 제목이 뭐였냐면 이거였습니다.
나보니두스 왕과 그의 아들인 벨사살을 위한 기도문. 하, 성경에 나오는 벨사살이 그 비문의 이름이 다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비판했던 사람들이 꼬리를 내리고, 아, 다니엘서에 나오는 벨사살이 역사 속에 존재했구나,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왜 역사 속에는 벨사살이 왕으로 나오지 않았던 것인가? 사연인즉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통치를 마치게 되자 그 마지막 때까지 네 명의 왕이 짧은 기간에 교체가 됩니다. 예. 아들이 후계를 이었는데 이 년밖에 못 다스렸어요. 왜냐하면 이 느부갓네살 왕 사위가 새로 된 느부갓네살 왕을 아들 마르둑을 암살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이 사위 왕 이 네리그리살도 그렇게 오래 통치를 못하고 사 년간 통치하고 또 다른 라바시 마르둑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을 몰아내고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왕은 구 개월밖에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비문에 나왔다는 나보니두스 왕, 이 왕이 다시 이 왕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바빌로니아 역사 속의 마지막 왕의 이름이 바로 이 나보니두스 왕이라는 왕입니다. 그런데 이 왕은 딱 등극하자마자, 여러분, 왕이라고 하는 존재가 갖고 있는 제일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고 또 강한 힘은 이 정통성입니다. 내가 이 제국의 이 나라의 정통성을 이어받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건 역사 속에서 늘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느부갓네살 왕의 정통성을 이어받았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느부갓네살 왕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생긴 낳은 아들이 바로 벨사살이에요. 그럼 왜 벨사살은 그 이름이 왕이 등재되지 않았는가? 나보니두스 때 나라가 망했고요. 이 나보니두스라는 왕은 십칠 년간 나라를 다스리는데 워낙 전쟁을 좋아해가지고 한 십 년간은 나라 밖에서 정복 전쟁이 모든 거를 쏟다 보니까 나라를 내정을 다스릴 사람이 필요해서 자기 아들에게 그 권세를 위임해줘요. 그러나 실제로 보면 왕이라는 타이틀은 없었으나 왕의 역할을 했던 왕이 바로 벨사살이라는 왕이다. 뭐 대충 역사가 이렇다는 거 여러분이 그냥 기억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게 된 중요한 원인에 대해서 기록해 준 것이 다니엘서 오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셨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인 나보니두스 왕은 나라 밖에서 바벨론 제국이 이만큼 힘이 있다, 바벨론 제국이 건재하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고, 그 아들은 그 나라 안에서 바벨론 제국이 이렇게 건재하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귀족들과 함께 이 잔치를 벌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이 천 명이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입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최고의 리더들이 모여서 바벨론 제국이 이렇게 건재하다는 것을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벨사살 왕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 이 절에 보면 이 벨사살의, 벨사살과 느부갓네살의 관계를 부친이라고 합니다. 여기 또 의문을 다는 거예요. 벨사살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 아닌데 왜 부친이라고 했는가? 이 고대 바벨론의 문화 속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 아버지 윗대를 다 부친이라고 했답니다. 제주에 와보니까 독특한 호칭이 하나 있는데 삼촌이에요, 삼촌. 네. 그냥 다 삼촌이더라고요. 어르신들 삼촌해야 좋아하신다고. 보통 삼촌하면 남자분인데 여자 우리 어르신에게도 삼촌 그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윗대는 다 조부했던 게 이제 그 당시 바벨론의 호칭의 습관이었다고 합니다. 자, 어찌 됐든지 간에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그 그릇을 가져다가 일부러 그걸로 술을 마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야, 우리나라는 저 멀리 있는 팔레스타인의 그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예루살렘을 우리가 무너뜨리고 거기서 이걸 가져왔다. 우리가 이것으로 바벨론이 이렇게 힘이 있는 거 다 보아라. 이러한 마음의 의도를 가지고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 밖에서 나라 안에서 아버지도 아들도 과시욕에 다 차 있어가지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에서 권세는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치자들은, 위정자들은 이 권세를 주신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것을 주신 권세에 맞게 사용할 때에 정치를 잘하는 것이고 기억될 만한 일을 하고, 그렇지 않고 그것이 자기의 힘인 줄 알고 사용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탈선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데, 바벨론 제국이 결국 멸망의 길로 치닫게 됐던 중요한 원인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헛된 과시욕, 이것을 우리가 잘 쓰는 말로 한 단어로 바꿔 말하면 이 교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교만이 갖고 있는 무서운 힘은요, 하나님이 있으란 자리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를 스스로 벗어나게 되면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천사장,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하는 모든 그 영적인 천사들을 통솔하라고 주신 자리를 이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니까 이 타락하여서 마, 마귀, 사탄 그런 존재가 됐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의 뿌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게 교만이에요. 그래서 신앙의 위대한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가장 강조했던 게 겸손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다. 겸손을 잃어버리면 다 잘해놓고 결국에 마지막 순간에는 그게 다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게 겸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겸손의 자리를 벗어나서 교만하의 자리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자기를 과시하고 드러내고 싶은 게요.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범한 그 이유도 뭡니까? 사탄이 와서 그렇게 드-, 부추기잖아요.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자신을 하나님같이 과시하고 싶은 이 잘못된 욕망, 이게 범죄의 큰 뿌리고 인류의 타락도 사실은 교만이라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셨던 제일 큰 교훈이 무엇입니까? 겸손이에요. 하나님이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것도 말이 밥 먹는 그 구유에 오셨다. 그것뿐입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종국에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했던 이 모든 것은 한마디로 겸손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교훈하신 내용도 바로 그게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행하였으니 너희도 서로 이렇게 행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꼭 붙들어야 될 중요한 신앙의 성품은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왜 위험합니까? 오늘 사 절이 그 중요한 사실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이것을 우리는 한마디로 우상 숭배다라고 표현합니다. 무신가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절하고 그것이 마치 신인 것처럼 찬양하는 걸 우상 숭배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시요, 교만은 반드시 우상 숭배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뭐 우리 중에 무슨 돌상 앞에 가서 절하고 찬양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삶 속에 보이지 않는 우상들이 우리를 늘 유혹하고 우리가 늘 보이지 않는 그것에요, 굴복하고 절하고 싶은 위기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또 한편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인가에 잠깐 말씀 전할 때 인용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한국교회 위기 큰 뿌리는 교회 학교가 점점점 흔들리는 것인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가 되면요, 중고등학생 출석률이요 완전히 바닥을 칩니다. 그래서 통계를 내봤는데 도대체 어떤 분들이 자녀를 교회에 내보자, 내보내지 않고 주일날 특강하는 학원으로 내보내는 통계를 조사했더니 의외로 항중직 직분자들이 더 많이 자녀들을 안 보내더라는 거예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자녀 대학 가면 우리 자녀 좋은 대학 갔네. 그 마음속에요, 이게 그것을 나타내고 싶은 마음이, 그 욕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적 시험 앞에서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도 무너지더라고요. 여러분, 결국 세상을 향한 욕망, 과시욕, 교만은요, 하나님을 떠나는 우상숭배로 분명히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으면 아무리 위대하고 대단한 것도 결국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제국은 여러분 요한계시록에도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그 짧은 기간에 엄청난 부흥, 세계가 깜짝 놀랄 이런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는데 이렇게 한국 교회가 점점 점점 무너지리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한국 교회는 지금 골든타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이 골든타임에 응급처치를 해서 살려내면 다시 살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역사 속에 사라져갔던 또 어떤 한 모습으로 추락할 굉장한 위기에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내가 올바르게 잘 사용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도 큰 위기가 다가올 것이다. 이것이요, 많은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한국교회를 향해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태풍이 올 때마다 참 신기해요. 이제 오늘 저녁이면 태풍이 올 거잖아요. 근데 태풍 오기 전에는요, 이렇게 조용하고 비도 안 와요. 그러나 일단 태풍이 영향권에 탁 접어드는 그 순간 엄청난 바람과 또요 비를 내리고 그런 게 막 쏟아지더라. 지금 멀쩡하다고 멀쩡한 게 아닙니다. 태풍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영적으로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고 우리 교회를 흔드는 그런 것들이 다가오고 있음을 깨어서 잘 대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교회, 이 소중한 믿음의 유산을 우리의 대대손손, 그래서 다니엘서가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이 말씀을 이루는 소중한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과시하고 드러내려는 교만의 죄악이 있으면 회개하여 주님이 보이신 겸손의 자리로 돌아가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침몰해가는 한국교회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사 건져주시고 온 세계 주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다시 한번 세워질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너져가는 바빌론 제국, 그러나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과시에 들떠있는 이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것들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사용하지 못하고 도리어 세상의 헛된 것들, 헛된 욕망, 잘못된 것들이 이끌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리를 이탈한 교만한 죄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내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이 나라 이 민족에 다시 한번 이 골든타임에 살아일어나는 은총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태풍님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에서 가까운 소중한 우리 성도님들, 이 제주 땅의 사람들의 주요 농원과 어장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강풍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산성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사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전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싶지만 육신이 약하여 이전을 사모하는 우리 환우분들의 소중한 그 소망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속히 그 질병의 태풍이 지나고 다시 한번 강건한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영원하는 호산나 찬양대 주께서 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호를 찬양할 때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쏟아지는 복된 영광스러운 찬양 올려드리게 하시고 회복 중인 우리 김 집사님 속히 모든 것들이 회복되도록 주께서 강건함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방관하지 아니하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절대적인 주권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섭리로 이끄시는 이 다니엘서의 주제의 말씀을 꼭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을 흔들고 있는 수많은 시험과 환난, 도전과 위협들, 주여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이 무너지지 말게 하시고 주여 우리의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 잘 견뎌내고 버텨내고 극복해낼 수 있도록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오늘도 우리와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될 구역 예배의 자리마다 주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료하시고 우리 구역이 존재하는 목적을 깨닫고 온 세상을 향하여 세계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복음의 전초기지로 우리 구역들이, 구역 담당자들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진정한 겸손의 모델이 되어 주시사 겸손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흔들림 없이 서 있을 수 있는 소중한 신앙의 덕목임을 보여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교만한 자를 멀리하시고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사 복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게 스며들고 있는 이 헛된 교만함, 헛된 과시욕, 우상 숭배 같은 모든 잘못된 것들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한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